아, 예, 손님. 아, 예, 그거 재고 있을 겁니다. 예, 제가 바로 확인해 볼게요. 어? 잠깐만. 손님, 제가 금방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잠깐만요. 무거워. 이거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안녕하세요. 공구더키 채널 더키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일을 하다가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져 가지고 봤는데, 와, 괴물 같은 친구가 하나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지 봤는데 무려 1인치짜리 충전 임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에어 임팩은 1인치짜리를 판매해보기도 하고 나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충전 임팩에 1인치가 있다는 거를 저는 실제로는 처음 봐가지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이 박스가 일단 실제로 보면은 다른 박스들과 비교할 때 압도감이 장난 아니에요. 엄청 큽니다. 엄청 크고 무거워요. 이 진짜 이 박스 크기와 무게만으로도 이 존재감이 굉장하고 이거 보통 친구는 아니다라는 게 딱 느껴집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열어보면서 과연 어떤 친구가 들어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 한번 꺼내볼게요. 예, 일단 8A 배터리 2개 들어있습니다. 8A 배터리 2개 들어있고, 우와! <laughs> 무겁습니다, 여러분. 무겁고, 어우, 조심스럽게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충전기는, 네, 평범한 충전기 일단 들어있고, 아, 이거는 딱 보니까는 이렇게 끼는 핸들 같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제가 볼 때는 괴물이라는, 예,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최대 토크가 2440Nm래요. 제가 알기로 보통 1인치 에어 임팩 같은 경우에 한 2500에서 한 2700, 그리고 좀 낮은 거나 2000대 초반 이렇게 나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2440이면은 진짜로 에어 임팩을 굳이 우리가 무겁게 콤프레셔 연결해서 그 선 이렇게 연결해서 하지 않아도 그 힘을 낼 수 있다는 건데, 와, 이거는 진짜 멋지네요. 예, 멋지고, 이렇게 해서 만든 영상도 봤는데, 뭐 H빔 같은 거 그 철골 작업 하시는 분들이 그냥 이걸로 그냥 갖다가 볼트를 박더라고요. 진짜 큰 대형 자동차에 뭐 타이어 볼트를 풀거나 발전소에서 밸브 이런 데도 볼트 같은 게 많이 달려 있잖아요. 뭐 그런 데서 사용하기에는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현장이 에어 컴프레셔를 가지고 이동하면서 그 선을 연결해 가지고 작업하기에 용이하지 않은 곳들도 많거든요. 하지만 충전으로 이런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 1단계로 한번 해놓고 돌려보겠습니다. 2단계, 네, 3단계, 여기서 나오는 바람이 무슨 선풍기처럼 제 얼굴을 지금 치고 있습니다. 4단계입니다. 일부러 제가 손가락을 천천히 눌러보고 있어요. 그 단계 조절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요. 아, 시원해. 예, 여름에 선풍기가 없어도 이 앞에서 이거 돌리면은 선풍기 기능까지 있는 걸로. 예. 아무튼 와, 이게 일단은 제가 이걸 실제로 1인치 복스를 껴서 어디 풀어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제가 그 영상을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힘을 지금 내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무게도 무겁고 충전 공구의 어떤 기술력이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거를 이 밀워키가 진짜 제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저희 같은 사람이 볼 때는 와, 이걸 어디다 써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현장에서 쓰일 수 있는 공구를 진짜 원하시고 필요하시고 찾고 있었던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제품들이 진짜 하나의 어떤 구세주 같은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런 제품들을 보면서 기술의 발전을 볼 수 있는 느낌을 지금 받았고, 오늘 제가 진짜 생각지도 않았던 영상인데 정말 멋있고 밀워키를 다시 한번 보게 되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